사도들과 많은 사람들이 그 주님의 가르침을 받았던 그 많은 사람들이 정말 뜨거운 신앙을 가졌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뒤에 삼십 년이 지나요. 육십 년이 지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두 세대가 지나가니까 사람들이 점차 점차 이제 죽기, 돌아가기 되는 거죠. 그러면서 직접 예수님을 목격했던 사람들이 사라지면서 이 교회 안에 예수님이 계셨던 당시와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고 난 뒤에 그 뜨거웠던 신앙이요, 점차 점차 제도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님과 함께 했던 그 생명력 있는 신앙이 자꾸 이 교회 안에서 제도화되고 또 그 교회 안에 지도자들이 이 예수님보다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한 그런 사람들로 이렇게 지목이 되는 이런 현상이 일어나다 보니까 이 요한의 마음속에 그 전에 이 땅에 계셨고 우리와 함께 하셨고 우리에게 가르쳤던 그 예수님은 지금 하늘로 올라가셨지만 그분이 과거에 우리와 함께 했던 그 주님이 아니라 오늘 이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하는 주님인데, 오늘 이 순간에도 우리 곁에 계시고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인데 이것을 이 표현하고 싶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이 요한 사도 본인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 승천하신 이후에 더 친밀한 주님과의 관계가 형성이 됐던 겁니다. 이 땅에 계셨을 때도 그렇지만 주님이 승천하신 뒤에 이 사도 요한은 오히려 더 하나님과 친밀한, 성경적 표현을 보면 사귐, 교제가 있었던 거예요. 무엇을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그래서 그걸 교회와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었던 거예요. 뭐냐? 예수님은 그냥 말 구육관에서 그렇게 아기 예수로 오셨던 그 예수님, 거기에 머무른 예수님이 아니다. 우리와 함께 있으면서 말씀을 가르쳐 주셨고, 기도를 가르쳐 주셨고, 복음을 가르쳐 주셨고, 병자를 낫게 했던 그 계시는 동안 놀라운 이적을 행했던 그 예수님, 그 과거의 예수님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님이다. 이것을 강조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을 보면 그 옛날 과거의 예수님의 아기적 그 이야기는요, 빼어놓고 바로 우리에게 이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하는 예수님이다, 이걸 소개하는 거죠.
오늘 성탄주일인데요. 여러분 생일 때가 되면 여러분도 그러십니까? 이 사십 세, 오십 세, 육십, 칠십 세 이 생신을 맞이하면 아, 내가 갓난아이로 태어났을 때 그것을 막 생각하고 그 사진을 막 걸어놓고, 우리가 지금 크리스마스 그러면요, 아기 예수를 먼저 어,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찬송가를 예배 찬송에 선곡을 하려고 어제도 이렇게 봤더니 아기 예수 들어간 이 가사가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생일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 지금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요. 우리 자신의 생일이 됐을 때, 제 생일 때 막 제가 태어났던 막 사진들을 이렇게 쭉 걸어놓고 막 그때 그 우리 부모님과 친척들이 와서 막 축하해주고 그런 것을 떠올리지 않거든요. 그냥 지금 생일을 맞았으면 아유, 벌써 이렇게 나이가 됐네. 이제 앞으로는 더 건강하게 더 뜻한 바대로 기도한 대로 그렇게 살아가야지. 사람들이 생일을 축하해 줄 때도 그렇게 축하해 주지. 목사님 어렸을 때 갓난아이 태어났을 때 그때 어디서 태어났으며 그때 누가 왔으며 그런 이야기 안 하거든요. 우리가 성탄절 그러면 너무 이미지화되어 있는 거예요. 너무 고정화되어 있어요. 뭐예요? 아기 예수. 그래서 교회들도 장식을 하면 다 뭐 그냥 이 동방 박사들이 오고 목자들이 경배하고 말구유간에서 마리아가 안고 있고 이런 것이 너무 흔한 것이 되어 있어요. 물론 그렇게 예수님은 오셨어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매해 우리가 성탄을 맞이하는 이 성탄절에 우리가 정말 오늘 요한복음 이 사도 요한이 말하고 싶은 것은 그렇게 이천 년 전에 오신 예수지만 오늘 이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성탄절을 잘 보내는 일인 줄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 예수님은 여러분 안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이 예수님을 빛으로 소개를 하고 있어요. 빛. 여러분, 빛이라고 하는 것 뭐 설명하지 않더라도 잘 알지 않습니까? 이 빛이 비치면 어둠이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날씨가 많이 추웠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 이 온도를 보니까 그렇게 춥지 않아서 정말 오래간만에 제가 안 하는 일인데 집 유리창 청소를 한 거예요. 밖에 나가서, 그러니까 안에서는 닦지만 밖에서 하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요, 이 층에도 이렇게 긴 장대 같은 거를 홈디포에서 사다가 이 층부터 유리를 닦기 시작했습니다. 날씨가 흐렸어요. 한 삼 일 정도 계속 햇빛이 나지 않는 지지난주인가요? 그랬습니다. 열심히 닦았습니다. 오랜만에 유리를 닦았다라는 그 흐뭇함에 아, 좀 마음도 깨끗해진 것 같고 집도 다 깨끗해진 것 같아요. 그런데 삼 일 지나고 해가 쨍쨍 쬐는 어느 날 아침, 예, 가족들이요, 저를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유리창을 가리키면서 저걸 한번 보래요. 봤더니 저는 정말 밖에서 두 시간, 세 시간 열심히 닦았거든요. 그런데 햇빛이, 아침 햇빛이 쫙 비쳐서 그 창을 통과해서 저의 눈에 보인 것은 가운데만, 그리고 그 가로 엣지로는요, 막 얼룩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보니까 차라리 전체적으로 얼룩진 게 낫지 가운데만 이렇게 깨끗하고 양쪽으로는 가해로는 얼룩진 게 보니까 더 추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빛의 위력을 아는 거예요. 빛이라는 건 뭐죠? 이게 어둡고 흐릴 때는 이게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습니다. 근데 정말 빛이 확 비춰지면 드러나게 돼 있는 것이 빛이라고 하는 존재예요. 예수님이 빛이라고 하는 것은요, 드러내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것은요, 우리와 함께 있다라는 것은 어떤 면에서 보면 우리를 드러내는 분이라는 사실이에요. 예수가 빛입니다. 빛으로 오셨대요. 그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면 우리의 모든 것이 어떻게 되죠? 다 드러나게 돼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사람은 숨길 수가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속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끔 어떤 사람 보면 도대체 그 속을 알 수가 없어요. 사람 속을 알 수가 없어요. 왜? 어떤 때는 이런 것 같다가 어떤 때는 저런 것 같다가. 그래서요, 사람인데, 나도 사람인데 사람을 이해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속을 몰라요. 숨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마음과 행동을 다르게 우리는 숨길 수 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예요. 사람과 사람은 그래요. 그런데 빛으로 오신 예수님 앞에서는 숨길 수가 없어요. 다 드러나는 거예요. 여러분이 오늘 아침에 화장도 하시고 고상하게 옷도 입으시고 또 성탄절이니까 또 빨간 옷도 입고 빨간 넥타이도 하고 왔지만 이 속에 빨간 것이 들어있는지 검은 것이 들어있는 건지 알 수가 없다니까요. 왜? 사람은 그렇게 가꾸면 알 수가 없어요. 빛 되신 예수, 오늘 사도 요한이 이야기를 하죠. 우리에게 빛으로 오신 그 예수, 우리 안에 계시면 우리의 모든 것을 드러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피할 수 없는 게 뭐냐면 이 땅에 빛으로 오신 예수 앞에서 우리는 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을 숨길 수 없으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와 허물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사실. 오늘 성탄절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을 우리는 기뻐합니다. 막 즐거워합니다. 심지어는 안 믿는 사람들도 왜 기뻐하는지 모르고 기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 오신 예수를 진정으로 기뻐해야 될 이유는 무엇인가? 저는요, 첫 번째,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기 때문에 기뻐해야 된다는 거예요. 무슨 이야기일까요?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우리의 모든 것이 드러납니다. 이 드러남으로 인하여 우리가 죄인인 것을 하나님은 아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오신 거예요. 우리가 허물이 있는 줄 아세요. 우리 사람들이 죄가 있는 것을 아십니다. 그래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어떻게? 그 죄를 깨끗게 하시려고. 깨끗게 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죄가 있다라는 사실을 고백하고 아뢰어서 그 주님이 그 고백을 받으시고 우리를 정결케 해주실 때 진정한 기쁨이 우리 안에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가 우리에게 오신 이유, 목적이 되는 것이고 오늘 우리는 성탄을 진정으로 기뻐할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요한 일서 일 장 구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요. 우리 죄를 자백하면, 우리 죄를 회개하면 그는 미쁘신, 하나님은 기뻐하세요. 그리고 우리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를 불의에서 깨끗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서 우리의 모든 것을 드러내요. 우리 허물이 드러나죠. 죄가 드러나죠. 그때 우리는 그 죄를 고백하는 거예요. 그때 주님은 그것을 받으시고 우리를 용서하시며 우리를 불의 가운데서 깨끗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일서 일 장 팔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아, 나는 죄 짓고 살지 않았어. 나 양심에 그런, 그런 삶을 살지 않았어. 뭐 사람들은 어떻게 살지 모르지만 나는 떳떳해. 양심에 꺼릴 게 없어. 가끔 그런 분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이 볼 때는 모든 인간이 죄인이라는 사실, 의롭지 못하다는 사실. 그래서요, 죄가 없다고 하면 스스로 속이는 거래요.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예수가 우리 안에 있고 말씀이 있다면 우리가 나는 죄가 없다 그렇게 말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일 장 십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진리, 말씀 우리 안에 있다면 우리가 어떤 존재인가를 고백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고백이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깨끗게 하시고 우리를 진정한 기쁨으로 인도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 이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가 나옵니다. 두 남자가 성전에 기도하러 갑니다. 한 명은 바리새인이었고 한 명은 세금을 거두는 세리였어요. 사람들은 세리에 대해서 손가락질합니다. 정직하지 않게 이 세금 거두고 이 돈을 다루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 세리를 죄인처럼 취급을 했습니다. 바리새인은요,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지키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바리새인보다 이 세리를 의롭다라고 말씀하기 위해서 이 비유를 든 거예요. 세상적 기준으로 봤을 때는 분명히 바리새인이 이 기도하는 모습이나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이 말씀을 지켜나가는 걸 볼 때 바리새인이 의인이었죠. 그런데 왜 이 주님은 이 바리새인과 비교되는 세리를 오히려 사람들에게 보일 때 불의를 행하는 사람을 의롭다라고 여기면서 우리에게 교훈을 줄까? 바리새인은요, 자기가 잘한 것만 이야기합니다. 나는 헌금도 했어. 나는 주일 지켰어. 나는 금식도 했어. 나는 누구에게 남을 해치지도 않았어. 자기가 잘한 것만 쭉 늘어놓습니다. 이 비유를 들어보니까 세리는 어떻게 했죠? 하나님 앞에 고개를 들지 못합니다. 하늘을 향해서 고개를 들지 못하고요, 고개를 아래로 숙이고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이 바리새인과 세리, 우리가 보는 시각과 주님이 바라보는 시각이 다른 거예요. 바리새인은요, 자기가 잘못한 것을 하나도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세리는 자기가 잘한 이야기는 없어요. 없고 하나님을 향해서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 고백이 중요한 겁니다. 어떤 면에서 하나님은 어떤 죄를 크게 짓고 작게 짓고 죄의 크기보다도 죄를 지었을 때 고백이 있느냐 없느냐를 더 중하게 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정으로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지금도 우리 안에 계신다라고 우리가 그렇게 믿는 자에게는 이 주님 앞에서 모든 것이 드러나는 우리들의 심령과 우리들의 삶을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찬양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모양으로 축하도 하고 행사도 하지만 이 성탄절 때 진정으로 우리가 한번 생각해야 될 것은 내 모든 것을 드러내시는 그 주님 앞에서 오늘 또 이 시대를 살아가는 내가 죄와 허물이 있지 않는가, 이것을 깨끗게 하실 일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요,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가 나음을 입을 수 있으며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진정한 기쁨을 입을 수 있구나 라는 이 고백이 이 성탄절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요한이 요한복음 요한일서 쓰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말씀을 전하는 것은 빛으로 오신 예수님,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을 내가 기록하는 이유가 뭔지 아냐? 우리가 죄에서 자유하게 되고 진정한 진짜 기쁨이 충만하게 하기 위해서 이 예수님이 누군가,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다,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이다를 내가 쓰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성탄주일에 이 자리에 예배 드리는 여러분에게 진정한 기쁨이 충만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오늘 예배 가운데 그렇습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님, 내가 믿음으로 살아가고 믿음을 내가 붙들고 소망 가운데 사랑 가운데 살아가지만 혹시라도 세상 가운데 죄와 허물이 묻어있지는 않습니까? 이 성탄절을 맞이해서 다시 한번 나를 죄 가운데 깨끗게 하여 주시고 참된 기쁨으로 인도하옵소서. 고백이 있는 크리스마스, 고백 있는 성탄주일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 더 나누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빛이신 예수님이 이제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가 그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나아갈 때 우리도 세상에 빛을 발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도 같은 말씀이 반복돼요. 나는 세상의 빛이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세상의 빛이라고 이야기하지만 또 우리가 마태복음에 보게 되면 너무 익숙한 말씀을 잘 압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우리가 많이 들었던 말씀이고 얼마나 우리가 익숙한 말씀입니까? 우리가 주님도 이 땅에 빛으로 오셨지만 우리가 세상의 빛이다라는 말씀을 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빛이다 이런 말씀을 들으면 아무 생각이 없는 분도 있지만 굉장히 부담스럽게 느껴지는 분도 계실 겁니다. 왜? 이 빛이라는 것이 무언지는 이제 감을 잡았는데 내가 세상에 나가서 빛이 되려면 똑바로 신앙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제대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뭔가 그 앞에서는 자신이 없잖아요. 그래서 분명히 성경은 내가 빛이고 너희가 빛이다, 우리를 향해서 빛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아, 내가 과연 세상에 나가서 빛을 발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빛을 발하는 삶을 살지 하면 우리는 자신이 없어요.
목사인 저에게도 여러분이 저에게 질문을 한다면, 목사님, 목사님은 세상의 빛입니다. 세상에 나가서 빛을 발하십시오. 그러면요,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아멘 대답은 하겠지만, 목회자 자존심으로 아멘 하겠지만 속으로는 쫄을 거예요. 내가 어떻게 세상에 나가서, 왜? 저에게도 부족함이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어떤 자격을 갖춰야 우리가 세상의 빛을 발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저는 아무리 성경을 봐도 그 해답을 찾을 수가 없어요. 유일하게 말씀을 통해서 제 마음속에 다가오는 해답은 주님을 바라보는 것밖에 없다. 빛 되신 주님, 그 주님 바라보면 그 주님의 빛이 나에게 반사되어서 내가 주님 바라볼 때 내 눈동자에 빛이 맺히고 내 얼굴 가운데 주님의 빛이 내가 바라볼 때 내게 반사되어 비칠 때, 거기에서 다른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볼 때, 아, 나를 통해서 빛을 느끼게 되는 것이 아닐까. 내가 빛이 되려고 뭐 기도를 하고 내가 빛이 되려고 열심히 열정과 또 헌신과 봉사를 한다고 해서 세상에 빛이 될 수 있는가? 아니죠. 우리는 극히 제한적입니다. 의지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한 모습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빛이 되려면 늘 끊임없이 빛 되신 주님을 바라보는 이 신앙적인 고백과 더불어서 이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의 빛, 우리 스스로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바라봐야 되는. 주님 바라보면 우리에게 그 빛이 머물게 돼 있어요. 문제는 뭐냐면, 문제는 뭐냐면 주님을 바라봤다가 어둠을 바라봤다가, 그러니까 우리 빛이요, 어떤 때는 비쳤다가 어떤 때는 빛이 싹 사라졌다가, 주님 바라보려고 십자가 은혜 앞에 나왔을 때는 이 눈동자에, 우리의 가슴에, 우리의 마음에 빛이 머무는데, 예배를 마치고 세상에 나가면 한 걸음 한 걸음 세상 속으로 들어가다 보면 그 빛의 모습이 반사는 사라지고 계속 어둠 속에 우리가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극장, 영화관 들어가 보실 때 우리 경험하잖아요. 밖에 있다가 빛이 환한 곳에 있다가 깜깜한, 이제 영화가 이미 시작될 딱 들어가 보면 의자가 어디 있는지 이렇게 더듬어야 되는, 너무 빛에 노출돼 있다가 갑자기 깜깜한 데 가면 아, 이 어둠 속에서 길을 찾지 못합니다. 그런데 한참을 앉아 있다 보면 극장 안에서 깜깜한데도 누가 왔다 갔다 하는 게 다 보여요. 그죠? 깜깜한데도 보입니다. 뭐죠? 우리 시야가 어둠에 적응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신령한 찬송을 부르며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때 그 주님의 영광된 빛이 우리 마음속에, 그래서요, 내가 이렇게 살아야지, 믿음으로 살아야지, 소망을 가지고 살아야지, 막 이런 막 충만한 뜨거운 이 성령에 감동된 그런 막 마음들이 일어났다가요, 이 세상의 어둠 속으로 우리 삶의 현장으로 나가다 보면 어둠 속으로 계속 들어가는 그런 환경 상황들에 들어가다 보면 처음에는 아, 너무 깜깜하다, 아, 세상의 죄악이 이렇게 만연해 있나, 세상에 이렇게 이 답답한 막 이런 느낌을 받다가 그런 가운데서도 자꾸 이렇게 들어가고 들어가다 보면요, 어둠에 익숙해지는 거예요. 깜깜한데 그 안에서도 잘 보이는 거예요. 어떻게? 내 살 길이 보여. 분명히 어두운 곳인데 거기서도 내 살 길이 보이고, 뭐 여기서도 행복할 수 있겠네? 이 어둠인데도 여기서도 뭐 살만하겠네? 막 이런 게 보이는 거예요. 점차 점차 빛과 상관없는 삶에 익숙해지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은 우리의 죄를 깨끗게 하시고 우리에게 진정한 기쁨을 주시며 우리의 영과 혼과 육의 모든 이 전 인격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기뻐하시는 삶으로 우리를 초대하고 계시는데요. 우리가 때로는 믿음을 가졌을 때는 이 주님을 바라보면서 그 빛이 우리에게 반사되어 빛 가운데, 그리고 세상에 정말 하나님 나라를 소개하는 사람으로, 하나님 나라를 안내하는 사람으로 그렇게 살다가 어떤 때는 세상의 어둠 속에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들어가서 그 어둠이 오히려 자연스러워지는 이런 삶을 우리가 교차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 성탄주일에 이 성탄주일과 조금 좀 기쁘고 환한 말씀을 나눴으면 좋을 텐데 약간은 좀 어두운 이야기가 되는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만, 여러분, 성탄의 의미를 잘 붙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뭐죠? 여러분은 세상의 빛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정말 여러분이 세상에 정말 어두운 곳에 빛이 되어서 그 어두운 것들이 다 드러나서 바른 정의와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세상을 이루어가는데 조금이라도 이걸 담당할 수 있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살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주님의 빛을 이 안에서 비춰진 사람들이 어둠에 가서 그 어둠 가운데서 마음을 빼앗기고 우리의 행동과 삶을 빼앗겨 버린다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믿으면서도 어둠 가운데 행할 때가 있습니다. 믿음 가운데서도요, 고백하지 못하고 우리가 그것을 합리화하고 변명할 때가 많아요. 여러분, 우리는 죄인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의인이 됐는데요, 사람이 죄인 취급받으면 되게 그 속상합니다. 여러분, 죄인 취급받을 때 못 견디죠.
제가 집에서 가끔 그런 일을 경험해요. 차가 두 대가 있어서 자동차 키가 막 교체, 이렇게 걸어놓으면 막 이게 서로 차를 타고 다니다 보면 어떤 때는 키가 안 보여요. 그러면 가족들은 제가 가지고 어디다가 놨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 차 키를 만진 적이 없어요. 만진 적이 없는데 아무리 기억을 더듬어 봐도 내가 그 차를 탄 기억이 없어요. 그런데 눈초리는 네가 죄인이지 이런 눈치로 빨리 내놔 이런 분위기. 저는요, 아무리 가족이라도 그건 못 참겠더라고요. 죄인 취급받는 것이 뭐 그 죄인은 아니겠지만 그 굉장히 힘들어요. 여러분에게 누군가가 다가와서 여러분을 죄인 취급하면 여러분은 저보다 더 할걸요? 네. 죄인 취급받는 게 죄인인데도 죄인인데도 죄인 취급받는 것을 되게 우리는 불편해합니다. 싫어합니다. 죄인 아닌 것처럼. 그래서요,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의 신앙의 내용으로 봤을 때 이거는 불법이요, 이거는 불의요, 이것은 어둠이요 라고 우리가 누가 봐도 그럴 수 있는데, 우리 가끔 믿는 사람들이 그걸 하고도 죄인 취급 받기를 싫어해요. 당당해요. 그래서 이 어두움 속에 오히려 이 숨는 것조차도 하지 않습니다. 오늘 시대가 그렇습니다. 뭐예요? 죄에 대해서도 떳떳하고 당당하고. 옛날에는 숨어서 죄 짓던 것이 지금은 드러냈고 죄를 짓는 시대가 되어버렸어요. 그리고 그게 미안한 줄도 몰라요. 그게 하나님 앞에서 어둠이라는 사실을 인정도 안 하려고 해요. 저는 오늘 우리 성도들과 이런 결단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성탄절에 뭐 기쁘고 좋은 찬양도 부르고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축하하면서도 어둠 속에서 나오지 못하는 부분을 끊어버리는, 그것을 버릴 수 있는 성탄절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부흥회 때만 결단하고 부흥회 때만 눈물을 흘리고 회개하나요? 성탄절에 내가 지금 믿으면서도 어둠 가운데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것을 끊어버리겠다라는 이 성탄절이 되면 얼마나 멋진 성탄절이 되겠어요. 할렐루야. 아멘 안 하잖아 지금. 아멘이 크지가 않잖아요. 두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드러나게 하세요. 숨길 게 없어요. 숨긴다고 숨겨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빛으로 오신 이유가 있습니다. 뭐죠? 우리가 고백하고 자백할 때 십자가에 죽으신 그 보혈이 우리를 깨끗게 하시기, 그 능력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가는 것은 고백 없이는 안 되는 거예요. 고백 없이는 진정한 이 자유와 기쁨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오늘 성탄절에 이 하루를, 또 그리고 뭐 십이월 이십오일도 있습니다만, 이 성탄절 즈음에 우리의 신앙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의 허물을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절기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가짜 기쁨이 아니라 우리끼리 만들어낸 기쁨, 우리끼리 성탄절 행사하면서 즐기면서 이 만족하는 그런 기쁨이 아니라 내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생명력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진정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성탄절이 되기를 바라고, 여러분은 세상의 비침으로, 그래요, 부족해요, 허물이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세상의 빛이 될 수 있어? 자격 없는 것 같지만 주님 바라볼 때 그 주님의 빛이 내게 비쳐서 이 비춰진 모습을 세상은 보고 또 그 거기에도 이 어둠 가운데서 밝아지는 역사가 있듯이, 우리가 주님 바라보다가 때로는 세상 나가서 어둠 속에 깊이 들어가는 이 이중적 신앙생활, 이중적 믿음을 갖지 말고 어둠 속에 우리가 갇혀서 또 거기에서 헤매지 못하는 것, 중독된 것, 끊지 못하는 것, 이것을 과감하게 여러분 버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진정한 성탄의 기쁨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